어머님들이 사랑하는 일 등 사익감 라스에서 태워갑니다. 아, 무궁의 순박남 밀크남으로 캐릭터와 시청률 대박까지 여왕의 꽃 로맨티스트 윤박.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MBC 주말 드라마 여왕의 꽃에서 박재준 역할을 맡고 있는 윤박이라고 합니다.
음. 윤박 씨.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윤박 씨는 어떻게 뭐 존박 이런 것처럼 이제 뭐 교포는 아니죠?
네, 저는 해외를 이번 드라마 때문에 대만은 처음 가보고
본명이
처음 가보고,
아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봤어요.
예.
그러면 박,
원래 이름이 박이에요?
예, 윤 씨인데,
아, 윤
아, 박.
네, 박사대라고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씨, 아.
아, 외자예요?
외자 외자 윤박이에요?
외자요. 네.
어,
외자? 어,
박.
본명이야.
윤박.
진짜 박사더라고.
윤박. 네.
아, 박사대라고 적어줬는데 그럼 뭘 쓰겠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바가지밖에 있어서.
근데 이게 도박할 때도 이 박자 써요.
아,
아, 진짜.
그래.
박사가 되지 뭐.
주책바가지네. 약간, 그죠?
박사가 되지. 예.
어.
어, 그래요.
타 프로그램에서 여자친구가 있다고 무심코 툭 밝혔는데 그렇게 하루하루 날짜를 세며 만난다면서요.
어, 그래요?
아, 여친이?
안 써, 요즘에?
여친 있어요?
안 써?
헤어졌어요.
성급하네.
아니, 얼마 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하.
아, 네. 작년에 네.
백 일은 넘겼나요?
어.
한 일 년 삼 개월?
아, 그치.
아, 그랬네.
오, 만났구나.
열.
그렇게 경솔한 친구는 아니야.
근데 섣불리. 네.
아니, 그게 제가 말하려고 해서 말한 게 아니라 물어보시길래 제가 거, 거짓말을 숨길 수 없어갖고 제가 호흡이 들켜가지고.
네. 그럼 가만히 있어야죠. 아.
아, 호흡이 들켜서.
네.
역시 우리는 이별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뭐 훈훈한 얘기 별로야.
아,
이런 얘기 좋아요, 그리고, 예.
어, 깨진 얘기 이런 게 좋아.
아, 비극적인 엔딩 환영합니다.
이별 전문가죠. 예. 예.
우리 저기 윤박 씨는 제가 이제 그 드라마 구도가 아주 묘하더라고요. 그 저기 우리 윤박 씨가 지금 원래는 고우리 씨하고,
아니죠. 원래는 이성경하고.
아, 원래 고우리하고 정략 결혼 하려고 그랬잖아요.
여 출연자야.
이게 그러니까 시각 차이인 것 같아요. 드라마의 시각과 제 캐릭터의 시각과는 다르니까.
아.
나 이거 참. 아니, 피곤한 스타일이네.
난 내용을 몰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도 출연자가 더 잘 알겠지.
그쵸.
저는 어, 정략 결혼 하려고 그랬었어요.
정략 결혼을 해, 네, 그쵸.
음.
그러다가 이제 그 이성경을 만나가지고 지금 이제 몰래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성경은 또 와이지더만요.
네. 그쵸.
어, 그렇지.
디에스피, 제이와이피, 와이지.
어.
그래서 와이지하고 이제 제이와이피가 만나고 디에스피를 까네.
아, 본인은
어.
어.
아, 레인보우, 그렇지.
아, 그게, 아, 소속사 간의 싸움이 되는 건가요?
그럼, 그럼.
드라마가
어, 우리 호사가들은 또 그런 것까지 보고 있거든요.
어.
예.
연관 검색어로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방송 나가고?
음.
전 베들링턴 테리어요.
왜?
아, 이제 강아지 두 명 이제 분양받거든요.
아, 두 마리.
아,
어.
베들링턴 테리어.
베들리 그 어떤 거 어떻게 생겼지?
그 코가 길어서 이렇게, 이렇게 양 이제 데리러 가야 돼요.
어, 어. 아하, 그걸 분양받았어요? 얼마 주고?
아, 이거 비밀이에요.
왜?
아버지한테 알면 혼나요.
어.
왜?
아버지한테 알면 혼나요.
왜?
에?
예.
아.
한 마리를 데리고 오겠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반대하셨어요.
음.
어.
어.
근데 무작정 데리고 온다고 했는데 한 마리를 더 몰래 분양을 해서 이제 두 마리 데리고 올 거거든요.
어, 어. 어.
어.
아버지가 엄격하신가 봐요, 되게.
고지식.
같이 사, 같이 살아요?
예.
웬만하면 네 그럼 되는데 고지식하다고 또 얘기를 하죠.
아, 엄격하시진 않아요. 되게 잘해주시는데.
어, 고지식하다고?
고지식하시다.
근데,
엄격이랑
아, 이상, 아빠
아니, 근데,
고지식이 좀 달라.
미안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 표현이.
근데 부모님은 우리 아버지 엄해요 이런 표현을 좋아하지 우리 아버지 고지식해요 이런 표현을 안 좋아해요.
고지식해.
나도 좀 자식 있어서 하는데
윤박 씨가 드라마 속에서는 멀쩡한 그 남주인데 실제로는 엉뚱한 호당이라고요. 대학 시절에
지금 봐도 알겠는데.
음.
인도 여행 경비를 마련하려고 뷔페에 알바를 했는데 결국 그 돈을 다른 곳에 썼다면서요?
네. 네. 네, 갑자기 디에스엘알이 꽂혀가지고
네.
아, 아,
그걸 샀어요. 그래서 껐어요.
인도는?
네.
방학이
아.
어,
어.
끝나서 돈도 없고.
어, 아, 엄청 찍어댔어요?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그거 쓴 한 일 년 동안 그 친구랑 되게 재밌게 보냈어요.
아, 그 친구 사진을 많이 찍었구나.
아니, 카메라, 카메라, 디에스엘알.
아니, 모든 그 사물을 의인화합니까?
아, 그렇진 않아요.
어. 윤박 씨가 스포츠 선수가 꿈이었었어요?
네.
어느 종목?
야구랑 농구요.
어.
네.
아하, 다 잘해요?
못해요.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어,
그냥 떠나네.
그래, 꿈이었는데 뭐.
어 꿈이었구나.
아, 꿈, 꿈이었다고?
어느 정도 잘해야 꿈인데, 그치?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아이오씨 위원이었다가.
오, 네, 네, 맞아요.
꿈이. 어.
아니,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배우가 됐는데 연기 시작한 이유가 이제 유명해지고 싶어서.
네.
어.
왜냐면 티비 틀면은 다 알아보니까 아,
음.
어.
티비에 나오면 유명해질 수 있겠구나.
음.
어.
이제 드라마나 만화 영화를 많이 보잖아요.
어.
근데 만화 주인공은 될 수 없으니까.
만화 주인공은 될 수 없으니까.
어, 배우. 아.
야, 살아있는 사람 최초로 만화 주인공
아, 재밌겠는데, 만화 주인공?
아, 될 수만 있다면. 만화 주인공 뭐? 될 수만 있다면?
될 수만 있다면
어, 어.
어떤 거 되고 싶어요?
손오천.
예?
손우찬?
드래곤볼.
드래곤볼?
아, 어쩌면 귀여네.
아, 아,
어, 어.
아빠랑 똑같이 생기네.
아,
오천, 이게 트랭크스랑 합체해갖고
그러면
아,
오천크스 되는 거.
오정반합.
어.
맞아, 맞아.
퓨전 아니고?
마이,
어, 근데
그,
퓨전?
어.
이게 잘못 붙으면 변신이 잘못돼요.
아, 손가락 삐뚤어지면 이상한, 이상한 애 되잖아.
어, 이렇게 밑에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상하다.
사전 인터뷰에서 개인기가 없다고 우려했던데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음.
이게 진짜 나와서 뭐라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야구선수 이병규 삼행시 공모전에서 수상한 적이 있다고.
네.
아, 엘지 팬입니까?
이거는
네.
아, 엘지?
아, 뭐, 이병규 씨는 어떻게 지, 지은
네, 엘지.
어, 이병규 그래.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이, 어, 병,
이는 잘 기억이 안 나요.
병.
병규 형의 홈런은 규리 누나의 여고괴담보다 더 시원하다 뭐 이런 거였어요.
규.
예전에 한 거군요.
예전에.
예.
혹시 뭐 지어보고 싶은 삼행시 있어요, 이름?
아, 윤종신가요, 윤종신?
김구라로 한번 갈까요?
윤종신이요?
내 노래 어려운데.
응.
윤,
윤달이 왔어요.
윤달이 왔어요.
윤달이요?
윤다리, 아, 이거 좋아.
예.
윤달 왔어요.
어.
종, 종.
아주 파격적이네. 윤다리 왔어요.
종,
종이 칠 것 같아요.
어.
종을 거기 이렇게 불더라고, 종으로.
응.
어, 신.
신?
신나게.
아이, 최악이다. 에이, 진짜.
에이, 지금 뭐 한 거야?
여기 있죠?
어, 여기 있지?
어딜게요? 여기 있죠?
어?
어?
오, 신기하죠?
어?
여,
야, 다, 다, 다,
어, 뭐야?
여, 오른손 있죠?
다시.
어, 어,
자, 여기. 자, 어, 어.
오른손, 오른손 있어요?
어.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어떻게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어, 뭐야, 이거?
오!
어떻게 한 거야?
던지면 돼요, 그냥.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되면 잡고, 잡으면 돼요.
이, 아니, 동, 이것도.
오, 여기, 여기 봐.
피어싱, 피어싱.
야, 이은결이한테 많이 배웠구만. 어.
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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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길게.
이거는 잡아서 껴서 피어싱.
아, 그렇지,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어.
아,
지금 몇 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스물아홉.
어, 너보다 많구나.
저 스물아홉인데요?
어, 그래? 어, 동갑이야?
어, 동갑이야?
빠름, 빠름.
아니, 그 저기, 군대는 갔다 오고.
네, 예비군도 끝났어요.
아, 야, 너 엄청 부럽겠다.
아유, 어른이지, 어른.
예비군도 가. 어,
아.
예비군이 끝났대.
예비군도 끝났어? 아, 야. 어디 갔다 왔어요?
전 의경이요.
아, 의경. 아, 고생 많이 했네.
아, 의견.
아니, 그런데 저는 홍보단 갔다 와서 그래서
음.
왜 홍보단이 어때서요?
어.
아, 그래, 좀 그 남들보다는 좀 편하게 했죠, 예, 사실.
아, 그래, 그래. 그런 마음가짐 좋아. 예.
각자 그것도 하나의 보직이니까.
그럼.
아, 네.
그럼, 그럼, 그럼.
자, 윤박 씨가 키스씬을 좀 많이 했네요. 화려한데? 한고은 씨랑, 그리고 손담비, 공승연, 이성경, 고우리 씨까지.
아우.
와. 근데 한고은 씨하고 키스씬 찍을 때 한고은 씨가 이런 얘기를 했네요. 너 연애 많이 안 해봤구나.
음, 그게 키스씬에 한정된 게 아니라 제가 많이 멜로 연기에 대해서 또 바, 다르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거의 서툴다 보니까
음. 아니, 근데 저기 한고은, 손담비, 공승연, 이성경, 고우리 중에서 누가 제일 어떤 본인 이상에 부합하죠?
사실 제가 이상형이 허벅지 살짝 두껍고 종아리 가는 여잔데
음. 어, 뭐 이성경인데, 이성경?
진짜 이, 이렇게 듣고
이성경.
성경이는 완전 완전 일자 되게 말랐어. 엄청 말랐어.
아, 아하.
아. 저 저번 주에 나왔던 얘, 얘, 어, 예정화.
아, 예정화, 예정화.
예정화 몸매가 완전 그래.
어, 어.
아, 그 축코치 코치분.
어, 어.
예.
음.
근데 이건 정말 그분이 안 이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또 얼굴이 제 스타일이 아니셔가지고.
어. 어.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아니, 아니 그분이 안 이쁘다는 게 아니에요.
어. 아, 그래, 그래.
예.
아예 알아. 그럴 수 있어.
예.
예, 예, 예. 아니, 얼굴, 얼굴은 어떤 사람이 본인 스타일이에요?
어.
오, 어렵다. 그냥 이쁜 여자.
이쁘고 몸매 좋은 여자네.
그래. 어떻게 뭐 눈에 들어오는 뭐 이상형이 있어요?
아니요.
어, 그럼 성경 씨네요.
자, 이성경 윤박 씨가
성경 씨예요, 예.
아, 예.
선택한 곡 들어볼까요? 와, 이 노래 어려운데? 이적의 하늘 달리다.
자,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 가사를 보면은 약간 상대방이 나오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어떤 인물이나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고
음.
음.
제 꿈을 대입시켰거든요.
아하.
그래서 나중에 더 높이 올라갈 때
음.
음.
힘 받으려고.
음.
네.
아, 그, 어, 근데 윤박 씨가 특이한 이력이네요. MBC 대학가요제 동상을 수상을 했어요?
아, 진짜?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보컬이 아니었어요.
아, 아, 그래?
어.
드럼 출신이었는데.
어. 팀 이름이 못 노는 애들.
네.
음.
진짜 대학 시절에 못 놀았나 봐요?
두 가지 의미인데 잘 놀지도 못해서 그것도 있었고 학업에 치여서 놀고 싶은데 못 놀아서
네. 응.
아하.
아.
그래서 못 노는.
두 번째 의미가 좀 멋있네.
그렇죠.
아, 원래 가수가 꿈이었어요? 윤박 씨?
아니요. 회사가 제이와이피다 보고 또 대학가요제란 이력이 있으니까 다 이렇게 보시는데 저는 음악적으로 생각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하. 근데 왜 제이와이피에 들어갔어요?
그거는 그냥 거기에 아는 연기 파트 쪽에 실장님이 계셔가지고 네, 이제 같이 해보자.
음.
아니, 몇 년도에 제이와이피 들어왔어요?
이제 이 년 됐어요.
아, 약
네.
좀 약간 욕심 같아서는 저 키스트 쪽으로 가고 싶지 않아요?
아니, 저는 지금 여기서 네, 되게 행복하게 있기 때문에.
전곡을 찔렸는데 뭐.
아니에요. 아니, 삼 년이나 남았는데.
그 욘사마 쪽에. 어?
삼 년이나 남았어요.
길죠?
아니요, 짧아요.
아니, 그러면 기간 지나면
네.
어.
뭐 어디 가고 싶은 데라도 따로 있어요?
어떻게 제이와이피랑 계속 갈 생각이에요? 아니면 뭐,
재계약을 할 거예요?
아, 그럼 봐야지 뭐.
아니, 뭐, 물론 보겠지만, 느낌.
아이, 지, 지금 마음은 뭐 떠날 생각은 없어요.
어. 아, 근데 우리 저기 그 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좀 마음에 드네.
그쵸.
어.
남들이 심었냐고 물어봐요, 막.
아, 아. 이런 말씀 드리는데 이재훈 씨 있죠? 건축학개론.
아, 예.
그 친구 약간 조금 잘생긴 버전.
아, 좀 느낌 있네. 예.
그 친구보다는 좀 잘생긴 버전.
아. 예, 느낌 있다.
예전에 황준욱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혹시 알아요?
아, 정말 또 지식 자랑하는 거야, 뭐야?
황준욱이라는, 그러니까
어?
우리보다 우리보다 한 세 살 많은 형이 있었는데, 어 맞아 맞아.
인맥 자랑. 그래, 사꽃 나 있어, 사랑이 꽃피는 나무. 반항아.
황준욱, 황준욱, 황준욱 플러스 이청, 약간 섞인 느낌이야.
그래, 황준우. 좀 거칠지. 아, 이청은 뭐야?
이청, 이청.
지식 자랑하는 거야?
어, 지식 자랑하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이제 어쨌든 그 노래 좀 욕심이 있네. 그래서 뮤지컬도 좀 도전하고 싶고, 음. 노래도 이런 거 좀 선곡한 거 보니까.
이야.
어차피 못 부르는 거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음.
아니, 못 불러요?
노래 진짜 못 불러요.
아주 못 불러요?
근데 뮤지컬을 왜 도전하고 싶어요?
꿈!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야.
아, 꿈.
도전하고 싶다고?
꿈, 꿈. 도전.
네.
꿈이야!
야, 얘는 부르사잖아.
꿈!
도전!
어.
뭐 하는 거 있잖아.
꿈!
도전하는 거야.
어.
꿈을 꿀 수
아,
그래.
있으니까.
야, 너보다 나 지금 군대 갔다 오고, 상황이.
꿈이래, 꿈.
아, 노래나 춤을 좀 했으면 약간 투피엠 멤버가 됐어도 딱 약간 키하고
그렇지, 그렇지.
아유, 제가 투피엠을 정말 좋아하는데, 아, 제가 감히 낄 수 없는 자리예요.
그지 스타일이야. 투피엠 스타일이 약간. 그러고 보니까 제이와이피 스타일이다.
때문에.
약간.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손호영 씨 좀 닮지 않았어요?
선호형.
오, 약간.
저는 그냥 느낌이 안상수 서, 인천시장 했던 분.
아, 이 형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고 있어.
야, 야, 무슨 얘기야?
이 형 이상한 사람.
야, 아니,
형 무슨, 그 웃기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사, 살짝,
뭐야.
되게 여러 사람 얼굴이 있어.
아, 살짝 웃어봐요.
아, 정말.
어, 어, 비, 아, 비슷하신데요?
어.
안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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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정말.
아니, 야, 웃, 웃, 웃는 거 봐봐.
어,
안 비슷해.
비슷하지.
아유.
비슷하지 않아요?
아, 웃는, 웃는 느낌이 이게.
웃는 게
야, 이걸
네.
비슷하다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니?
예.
이게 뭐야.
아니.
예, 윤박 씨가 부르는 노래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
네.
네.
들어볼까요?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아, 생각보다 잘하네.
뮤지컬 가겠네.
아니, 아니 충분, 충분하세요.
아, 그, 이 정도 마스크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아니,
위태위태하게 잘하네.
어, 위태, 위태하긴 하긴 한데, 예.
계속 위태위태했는데.
아, 목소리가 좋아.
공연.
근데 아쉬운 게 너무 떨려서 감정이입을 못했어요.
어. 아.
그냥 부르기만 했어요.
어, 그렇게 떨려요.
아, 나 죽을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안 떠는데.
이상한 애교가 있네.
아, 아니, 아니, 귀, 귀여워. 죽을 것 같아요.
이상한 애교가 있어.
막 하는 거 보니까.
음, 알았어요. 예.